요거는 봐. X 빼기 1이 만약에 3보다 작다. 이렇게 할 때는 x 빼기 1이 마이너스 3에서부터 3 이렇게 풀어야 돼. 그리고 이거는 봐. 문자가 들어있으면 이게 양수인지 음수인지 그런 걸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풀 수가 없어. 이때는 이제 첫 번째 x가 1보다 클 때, 두 번째 x가 1보다 작을 때, 0 되는 거를 기준해서 그거보다 클 때 작을 때 구분해줘. 1보다 클 때는 이게 양수잖아. 양수니까 그대로 x 빼기 1, 2x 빼기 1. 그럼 x는 0보다 크거나 같다. X는 0보다 크거나 같다. 나는 지금 이런 수 중에 만족하는 거 찾지. 이런 수 중에 0보다 크거나 같은 거는 0보다도 크고 1보다도 커야 되는 거야. 0보다도 크고 1보다도 크니까 1보다 크다. 여기서 1보다 큰 게 다 성립하지. 그럼 x 1보다 작을 때는 요수가 음수잖아. 음수. 음수니까 부호 바꿔야 되지. 마이너스 x 플러스 1. 그게 2x 마이너스 1. 그럼 3x가 2보다 크니까 x는 3분의 2보다 크다. 3분의 2보다는 커야 돼. 근데 1보다는 작아야 되지. 1보다는 작아야 돼. 동시에 만족하는 여기잖아. 그래서 x는 3분의 2에서 1까지. 요거 또는 요거죠. 그럼 이제 답은 봐. 3분의 2부터 1까지지. 여기부터 여기까지. 그 다음 또 1보다 이상 다. 이러니까 이만큼이 답이 돼. 그래서 x는 3분의 2보다는 크거나 같다. 그럼 x의 최소값 구하라 했으니까 3분의 2가 최소.